Hi everyone, you're watching 만다블 English. 이제 이천이십오 년 두 달 정도 남았는데요. 자, 이 말을 어떻게 영어로 할 수 있을까요? How can I say that in English? 전혀 어려운 표현도 없고 모르는 단어도 없는데 이게 빨리빨리 영어로 말이 안 나오죠? 한국어로는 바로바로 나오는 일상 표현들이 영어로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. 아마 이게 고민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. 단어를 아무리 많이 알아도 내가 대화를 하려는 그 순간 문장이 빨리빨리 머릿속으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외국인 동료들 또는 친구들과의 대화에 끼기가 쉽지 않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의 이런 근본적인 고민, 영어로 말을 빨리빨리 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여러분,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제 인생 영어 공부책이라는 이 삼원소 영문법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혹시라도 그 영상 못 보신 분들은 관련 영상 어, 첨부해 드릴 테니까 먼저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이 삼원소 영문법이라는 책이 여러분들이 이 문법을 익힐 수 있는 책이긴 하지만요. 우리가 수학 공식처럼 기존의 영어 공부처럼 이 표를 보고 그거를 달달달 외우는 그런 문법 용어 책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책은요, 여러분들이 원어민들의 그 감각, 머릿속 감각을 배울 수 있는 어떤 기초 작업을 하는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 삼원소 영문법 책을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 건지, 몇 회독을 해야 하는 건지, 그럼 이 책만 읽으면 정말 입이 트이는 건지 다양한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, 바로 이 삼 단계 영어 공부 방법을 자세히 준비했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이 질문 주신 것처럼 이 삼원소 영문법 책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 거냐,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. 혹시라도 아, 나 지금 삼원소 영문법 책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, 지금 가지고 계신 책 한 권 아무거나 고르시고요. 그 책을 가지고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니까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이 삼 단계 쓰리 스텝 영어 공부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공부법은 일단 한 달 기준으로 잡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스텝 원. 그냥 읽기. 먼저 첫 번째 주에는요, 그냥 이 삼원소 영문법을 쭉쭉 읽어 나가는 겁니다. 일 회에서 이 회독을 그냥 편한 마음으로 이제 기존에 내가 아는 영어의 감각과는 좀 다르더라도 일단 멈추지 않고 읽는 것에 집중을 합니다.
어, 깊게 이것을 다 이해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쭉쭉 멈추지 않고 내가 일 회 또는 이 회독을 일주일 안에 한번 사이클을 돌겠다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읽는 겁니다. 자, 스텝 투. 생각하며 읽기. 자, 이 단계에서 이 생각하며 읽기라는 것의 목표는요, 영어의 감각을 이해하는 겁니다. 이 주차부터는 이 생각하며 읽기에 돌입을 하는데요. 여기서도 기본적으로 이 회독 이상 하면서 이때부터는 그냥 대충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여러 번 읽으면서 내 이해도를 높여가는 겁니다. 이때 어, 한두 번 읽었는데 이해가 잘 되는 부분은 계속해서 반복하지 마시고 좀 내가 이해가 안 되고 아, 와닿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위주로 읽어가는데요. 어려운 부분에 해당된다, 뭐 이쪽은 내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렇게 줄을 치면서 아, 내 생각을 적어보는 거예요. 이 부분은 난 이해가 안 가는데 왜 안 갈까? 이런 것들을 적어놓고 나중에 보면서 공부를 해 나가는 겁니다. 계속 한 군데만 붙잡고 있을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메모해두고 넘어가고 한 두세 번 읽었는데 이해가 안 되면 또 메모해두고 넘어가는 식으로 이해도를 높여갑니다. 이게 바로 생각하면서 읽는 방법입니다. 스텝 쓰리. 아웃풋 내며 읽기. 세 번째 단계의 목표는요, 바로 스스로 문장을 만드는 아웃풋을 내는 것이 목표입니다. 이 삼 주차부터 사 주차, 이 주 동안 아웃풋 내는 연습을 하는 건데요. 본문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가 된 상태라면 삼각형이 있는 예문 위주의 내용에 집중을 해서 직접 문장을 영작하고 말로 내뱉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. 내가 지금 어느 부분을 공부하고 있는지 거기에 집중을 해서 영작을 하고 또 아웃풋을 내면서 문장을 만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길게 문장을 만들어 보고 또 거-, 문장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조금 더 의도적이고 의식적인 아웃풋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. 여러분, 사실 이 삼 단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삼 주차, 사 주차에 아웃풋을 만드는 연습을 하실 때는요, 예문에 있는 것만 연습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 예문이 만약에 평서문이라면 의문문으로 바꿔보고 또 시제도 바꿔보면서 나한테 좀 적용을 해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빠르게 아웃풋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어려우신가요? 너무 쉽죠? 그래서 아마 아, 뭐야, 삼 단계 별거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여러분, 항상 가장 어려운 건요, 실행입니다.
여러분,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주차별로 실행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잖아요. 이것을 어, 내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나는 문법을 해야지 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이 기초를 잡는 작업은요, 한 달, 두 달, 세 달 이렇게 단기간을 잡고 기간 내에 내가 끝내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일 회독, 이 회독, 삼 회독을 빠르게 하시는 겁니다. 처음에는 뭐 일 회, 이 회 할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. 그런데 삼 회, 사 회 이상 하다 보면요, 여러분 이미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시간이 훨씬 빨라집니다. 네, 아웃풋 만들기의 기본은 주어, 서술어, 목적어, 이 기본 골격을 만드는 데 집중하셔야 하는데요. 처음에는 이것만 잘하셔도 됩니다. 여러분들이 이 명사가 뭔지, 형용사가 뭔지, 부사가 뭔지 아마 영어의 감이 잡히셨을 텐데요. 그 이후부터는 이 문장 골격, 이 골격에 맞춰서 내가 문장을 만들어 나가는 연습을 직접 입으로 해보시는 겁니다. 그러면 정말 많이 늘거든요. 그래서 계속 이 복습을 하고 매일매일 이 사이클을 해 나가면서 내 실력이 향상이 되게 됩니다. 여러분들 그렇게 실행을 하시고 그 능력이 쌓여야 지금 보시는 문장 같은 것들이 보고 보자마자 딱 간단한 구조로 파악이 됩니다. 주어, 서술어, 목적어 보이시죠, 여러분? 자, 그럼 어, 삼원소 영문법 이제는 나 다 알아. 이제 삼원소 영문법 했으니까 아웃풋, 말하기, 글쓰기 완전 잘 되겠죠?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실까요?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달 정도 삼원소 영문법이나 다른 책으로 공부를 하시고 나면 이전보다는 훨씬 문장을 자신 있게 정확하게 만들게 되실 겁니다. 자, 여러분 혹시 수영 배워보셨나요? 수영 배울 때 가장 처음으로 배우는 게 뭐죠? 그쵸, 일단 물에 떠야죠. 물에 뜨기 위해서는 발차기와 호흡을 배워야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이렇게 뭐 힙한? 그거 들고 음파음파 하면서 호흡 연습하고 동시에 발차기 연습을 하잖아요. 그게 되지 않으면 아무리 여러분들이 팔 동작을 배우고 접영을 배우고 배영을 배워도 물에 뜨지도 못하고 호흡을 못하면 수영 자체를 할 수가 없겠죠. 이 영어 문법, 영어 구조를 배우는 것은요, 바로 수영에서 발차기와 호흡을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. 가장 기본적이면서 필수적인 부분이죠. 여러분들이 지금 영어 문장 구조도 모르고 내가 기초적인 어떤 제대로 된 영어 문장 하나도 만들 줄 모르는데 미드 수백 번 듣고 패턴 다 외운다고 그게 제대로 와닿을까요? 그걸 외운다고 해도 내가 응용해서 문장을 만들 수가 없겠죠. 자, 그럼 이런 질문 하실 겁니다. 그럼 삼원소 하고 나서 그 다음은요? 그 다음엔 뭘 해야 되죠? 그 다음은 인풋을 늘려야 되죠.
인풋은 어떻게 늘리는 건가요? 인풋 늘리는 방법, 인풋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늘릴 수 있는지, 인풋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차근차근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걱정 마시고 지금은 여러분들 기초를 단단히 다지시는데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이 문법 단순화를 통해서 어떻게 아웃풋을 효율적으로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한 공부법 관련해서 또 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제가 준비되는 대로 여러분께 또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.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삼원소 영문법 책 하나만 읽고 통번역사가 됐을까요? 당연히 아니죠. 하지만 이 삼원소 영문법을 통해서 기초를 다지지 못했다면 저는 분명히 많이 헤매고 더 힘들었을 겁니다. 제가 예전에요, 저도 미드 굉장히 좋아해서 뭐 가십걸부터 해가지고 그레이 아나토미, 모던 패밀리, 뭐 프렌즈, 셜록 홈즈 굉장히 다양한 미드를, 미드, 영드 이런 것들을 봤는데요. 특히 모던 패밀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시즌별로 열 번도 넘게 봤거든요. 근데 그렇게 봐도, 어, 영어가 잘 들리지도 않았고 말로 나오기는 더더욱 힘들더라고요. 그 미드 보고 영드 수십 번 본다고 영어가 절대 늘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아까 수영 말씀드렸죠. 발차기와 호흡은요, 지금 우리가 이 문법의 기초를 키우는 단계와 같은 겁니다. 나중에는 이 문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우리가 말을 할 때, 들을 때, 읽을 때 이 뇌에서 동시에 기능을 하고 있는 상태가 돼야 됩니다. 일단 지금은 이 영어 구조를 문법 단순화를 통해서 제대로 익히고 나면요, 아무리 긴 문장이 나와도 어떤 다양한 문장 구조가 나와도 빠르게 주어, 서술어, 목적어를 찾아서 핵심 메시지를 찾아낼 수 있게 됩니다. 그 핵심 메시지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야 내가 그렇게 아웃풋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생각들, 내 말과 표현을 자유롭게 외국인 동료들, 친구들과 나누고 싶다면 지금 이 기초 과정을 정말 열심히 탄탄하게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